자, 반갑습니다. 제 얼굴 나왔네요, 여러분. 자, 기본이론 예습 강의요. 우리 형사소송법이요. 예, 이번에 7주차입니다. 7주차는 증거법이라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여러분 조금 어렵다고들 느낍니다. 우리 소송법에 있어서. 어떤 친구들한테는 뭐 수험생들한테는 상당히 좀 어렵게 느껴지는 그런 파트라고들 해요. 근데 일단은 쉽게 여러분에게 한번 전달을 해볼 테니까요. 자, 이번 주 어떤 내용을 공부할 것인지, 증거법이 어떤 것인지 개괄적인 윤곽을 여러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습 영상은 여러분 한 두 번 정도 보고 여러분이 본 수업에 참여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자, 이번 주에 우리가 공부할 증거법은 이런 내용들을 공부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이제 법관이거든요. 여기가 이제 법관이에요. 자, 그려볼게요. 법관. 잘 그렸습니까? 네, 눈썹도 그려볼까요? 예. 장난 그만하고요. 자, 이 법관이 재판할 건데 이 재판할 때 증거를 가지고 재판합니다. 그런데 아무 증거나 가지고 들어와서 유죄를 때릴 수는 없고요. 자격 요건을 갖춘 그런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재판을 하는 거예요. 이게 증거 능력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자격 요건을 갖춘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여러분, 우리 자격 요건 같은 경우에는 보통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만약에요. 여러분, 여기를 중앙경찰학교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중앙경찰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또는 뭐 소방학교라고 해볼까요? 거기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분 세 개의 관문을 통과해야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렇잖아요. 1차 시험, 2차 시험, 3차 시험. 1차 시험이 뭔데요? 필기, 체력, 면접을 통과해야 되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 유죄를 인정하는 증거로 사용되기 위한 증거도 이렇게 세 개의 관문을 이렇게 통과했을 때 그 자격 요건을 갖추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돼요. 됐죠? 이렇게 세 개의 관문을 통과했을 때 이 증거로서의 능력, 자격을 갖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자격을 갖춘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조사를 하는 겁니다. 우리 중경에, 우리 소방학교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교육을 시켜볼 거 아니에요. 그리고 능력이 아주 탁월한 사람들은 자기가 원하는 어떤 뭐 지역이라든가 이런 데 배치해 주는 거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증거도 이제 가지고 들어와요. 가지고 들어와서 이렇게 조사를 하거든요. 그 조사하는 방법은 법에 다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 사람 증거, 신문, 서류 증거, 낭독 고지 열람, 물건 증거는 제시, 이런 방법으로 조사를 하거든요. 조사에서 나온 그 결과 있겠죠. 우리 사람 증거는 뭐 증인 또는 피고인이 있겠죠. 조사 방법이 신문인데 신문하게 되면은 증인의 말, 증언이 나올 거고요. 예, 피고인을 신문하게 되면 피고인의 진술이 나오겠죠. 뭐 서류 같은 경우에는 낭독을 하면 서류의 내용이 나올 거고요. 물건은 제시하면 물건의 상태를 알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증명력, 증거 가치라고 하는 것을 법관이 자유롭게 판단합니다. 그래서 유죄에 대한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이것을 다른 말로 증명이라고 하거든요. 다른 말로 확신이라고 합니다. 이건 확신이 이르면 그때는 유죄를 때려도 되겠죠. 그죠?
그런데 여러분, 그 증거 중에서 이 자백이란 증거 있잖아요. 이 자백이란 증거는 이 자백의 진실성을 뒷받침해 줄 만한 보강 증거가 있을 때 유죄를 때릴 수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이번 주에 공부할 증거법 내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크게 공부하는 영역은요, 이 증거 능력에 관한 부분과 증명력에 관한 부분을 공부해요. 증거 능력이라는 것은 증거로서 있던 자격 요건을 공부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증명력이라는 부분은 그 자격 요건을 갖춘 증거를 이렇게 조사를 해서 나온 그 결과에 대해서 예, 증명력, 증거로서의 가치, 신용성을 판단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확연히 다릅니다. 이 증거능력 자격 요건은 법에 정해져 있어서 일체 이 재판하는 이 법관이 자유로운 판단이 불가능해요. 그런데 이 증명력이라는 부분이 있죠. 이것은 일체 법의 규정이 없고요. 이 법관이 자유롭게 판단합니다. 여러분, 어떤 범죄가 중범죄라서 자, 법관 3명이 재판하는 것도 있죠. 이거 우리 합의부라 하잖아요. 합의부의 경우에는 법관 개개인들이 그 증거로서의 가치, 증명력을 자유롭게 판단하는 거예요. 그럼 이 자유판단의 그 내용이 좀 다를 수 있겠죠. 증명에 대한 판단이. 그래서 마지막 판결 선고 절차에 뭐 심의 과정이라고 하는 거죠. 합의를 도출하는 과정이 있는 거예요. 법관 한 명이 만약에 재판한다면 법관 한 명이 증거 가치에 대한 판단을 자유롭게 해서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유죄에 대해서 말이죠. 증명 확신이 생기면 유죄를 때려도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증거능력과 증명력을 공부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요, 여러분, 이 증거능력은 법에 정해져 있다 했는데 어디에 정해져 있냐, 이 내용을 이제 먼저 공부하는 거죠. 예, 308조 2 그리고 309조, 예, 310조 2에 있습니다. 이게 308조 2는 뭐 하는 거냐면요, 이 수사기관이 수집한 증거들, 때로는 사람 증거, 각종 서류 증거, 물건 증거 있죠. 이 증거가 만약에 위법하게 수집된 증거라고 한다면 그 증거로서의 자격 요건을 배제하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관문. 이것을 위법 수집 증거 배제 법칙, 줄여서 위수증이라고도 이야기하거든요. 첫 번째 관문에서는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 이런 것들을 걸러내는 관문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서 위법이라는 것은 모든 위법을 의미하는 건 아니거든요. 여기 중대한 위법이라고 했죠. 예, 중대한 위법을 차단합니다. 적법하게 수집한 증거나 아주 경미한 위법은요, 예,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해 들어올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또 자격 요건을 검토하는 관문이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그 진술 증거 있죠. 진술 증거는 임의로 한 진술인가를 보는 거예요. 내가 자발적으로 한 진술인가. 물론 임의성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어떤 학설의 대립이 있는데 우리는 그렇게 세세하게 들어가지 않을 거예요. 임의로 한 진술인가를 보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임의로 한 진술이 아니라고 한다면 증거로서 자격 요건이 배제가 되는 거죠. 특히 자백이란 증거는 우리 309조에서 자백의 임의성이 의심스럽다면 증거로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자백 배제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임의성이 있는 그런 자백 또는 진술 증거는 두 번째 관문을 통과해서 들어와요.
세 번째 관문, 또 이 관문은 어떤 관문이냐면요. 여러분, 우리 전할 전자에 들을 문자거든요. 이 전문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에 들은 증거는 실용성이 높을 것 같아요? 낮을 것 같아요? 좀 낮겠죠. 그 신용성이 떨어지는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유죄를 인정하는 증거로 삼는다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전에 들은 증거, 전문 증거는 증거로서 자격 요건을 배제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전문 증거라 하더라도 예외적으로 신용성이 충분히 보장된 전문 증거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그 전문 증거는 증거능력을 인정해도 된다는 것인데 이것이 우리 소송법 311조부터 316조에 규정이 있습니다. 바로 이 내용을 중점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됐죠? 그러면 이제 전문 증거 있잖아요. 전에 들은 증거라서 실용성이 떨어지는 전문 증거. 여기 예외에 해당되지 않는 전문 증거는 증거로 못 하는데요. 그럼 영원히 증거가 절대적으로 배제되느냐? 그렇진 않아요. 자, 증거 사용에 동의를 하면 당사자가 말이죠. 그러면 증거로 쓸 수 있거든요. 다시 또 예외에 해당되지 않는 전문 증거, 증거 사용에 동의가 없어도 다시 이렇게 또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라고 했어요? 예, 탄핵 증거라고 했죠. 예, 탄핵 증거로 다시 사용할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전반적인 내용들을 한번 공부를 할 거예요. 됐죠? 어떤 내용을 공부하시는지, 어떤 내용을 공부하게 되는지 대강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개괄적으로 다시 한번 더 정리해 드릴게요. 다른 각도에서 한번 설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사기관이 수집한 증거 있죠. 이 우리 기소전을 우리 수사라고 하잖아요. 이 수사. 수사는 증거를 수집하는 과정이거든요. 때로는 이런 목격자 사람 증거들, 그리고 각종의 이런 서류 증거, 뭐 조서 같은 거 있죠. 피의자 신문 조서, 뭐 참고인 진술서 같은, 그리고 이제 범행 도구 같은 이런 물증을 수집하는 이런 과정이 수사입니다. 이제 수사를 해서 이제 기소를 하게 되면요. 기소를 하게 되면 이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법정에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이제 조사를 하는 거잖아요. 근데 아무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조사할 수는 없다고요. 증거 능력, 자격 요건을 갖춘 증거를 가지고 들어와서 조사해서 유죄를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자격 요건은 법에 정해져 있는데 우리 308조 2, 309조, 310조 2에 정해져 있습니다. 첫 번째 관문은 위법하게 수집한 증거는 증거 능력을 배제하는 그런 관문이거든요. 적법하게 수집한 증거, 또 경미한 위법이라면 첫 번째 관문을 통과해서 들어오고요. 두 번째 관문은 진술 증거의 임의성을 검토하는 거예요. 임의성이 있다면 들어오는 거예요. 임의성이 없다면 탈락되게 되죠. 세 번째 관문은 전해들은 증거, 전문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이 전문 증거는 실용성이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증거로 못하는 겁니다. 이것을 전문 법칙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예외적으로 전문 증거도 충분히 실용성이 보장되는 전문 증거라면 증거능력을 인정해도 된다는 것인데 그게 우리 소송법 311부터 316조에 규정이 있습니다. 그러면 전문 증거 3일부터 316조에 해당되지 않는 전문 증거는 증거로서의 자격 요건이 없는데 그런데 이것이 증거능력이 인정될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그게 증거동의라는 거예요. 증거동의.
이 자격 요건에 해당되지 않는 전문 증거도 증거 동의를 하면 증거로 쓸 수 있어요. 또 하나 이렇게요. 탄핵 증거로도 쓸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내용들은 본 강의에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보세요, 여러분. 자, 적법하게 수집한 증거, 또 임의성 인정되는 진술 증거, 특히 자백이란 진술요. 세 번째 관문은 전문 증거지만 3일부터 3일 6조에 해당되는 전문 증거는 가지고 들어와서 조사를 합니다. 조사 방법도 마음대로 조사하면 안 돼요. 법이 정한 방법대로 인증은 신문, 서증은 낭독, 내용 고지 열람, 물건 증거는 제시, 이런 방법으로 조사를 하는 거죠. 조사를 해서 나온 내용들이 있을 거예요. 그죠? 예, 사람 증거를 신문하게 되면 증언이 나올 거고요. 증인의 말 말이죠. 그 다음에 서류는 낭독을 하면 서류 내용이 나오겠죠. 그 다음 물건은 제시를 하면 물건의 상태를 알 수 있을 건데 누가요? 여기 재판하는 법관이 말이죠. 그리고 이 재판한 법관이 이 증언이나 이 서류의 내용이나 물건의 상태를 보고 증명력, 증거로서의 가치, 신용성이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을 자유롭게 판단해요. 그래서 유죄에 대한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다른 말로 증명, 또 다른 말로 확신에 이르면 그때는 유죄를 인정해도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특히 자백이란 증거는 이 자백의 진실성을 뒷받침해 줄 만한 보강 증거가 있을 때 유죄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것을 뭐라고 하냐면요. 예, 자백 보강 법칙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 증거법에서 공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 우리 증거법, 이번 주에 공부할 여러분 증거법 내용은, 자, 이번 주에 공부할 증거법 내용은 바로 이 증거능력과 증명력을 공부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여러분 이런 것도 잠깐 살펴보는데 이 법관이 인정해야 될 사실이 무궁무진하게 많이 있거든요. 엄청나게 많은 사실을 법관이 판단하게 되는데 그 모든 사실을 다 이 증거능력이 있고 법이 정한 조사 방법을 거쳐서 나온 자, 이 증거를 가지고서 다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증명, 확신을 이뤘을 때 인정하는 건 아니고요. 법관이 중요한 사실을 인정할 때는 이렇게 해요. 근데 중요 사실이 아닌, 주요 사실이 아닌 사실을 법관이 인정할 때는 굳이 증거능력 요하지 않습니다. 법이 정한 조사 방법 요하지 않아요. 증거능력과 법이 정한 조사 방법이 하지 않은 증거를 가지고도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증명, 확신을 인정할 수 있게끔 하고 있거든요. 자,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이냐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제 보세요, 여러분. 여기 이제 법관인데 법관이 인정해야 될 사실이 이런 사실도 있고요. 또 이런 사실도 있거든요. 근데 이 사실을 보면은 상당히 이제 공소범죄 사실이라고 했고, 그다음 범죄가 인정됐을 때 처벌하기 위한 조건, 그리고 이제 누범 같은 경우에는 가중을 하잖아요. 상습범도 가중을 하고, 형벌권의 범위에 관한 이런 내용들은 상당히 주요 사실, 중요한 사실이 되는 거거든요. 법관이 판단할 때 신중을 기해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사실들은 증거능력이 있고 법이 정한 조사 방법을 거쳐서 나온 증거를 가지고 이런 증거를 뭐라고 하냐면 엄격한 증거라고 해요. 엄격한 증거를 가지고서 법관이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증명 또는 확신을 이뤘을 때 사실 인정이 되고요. 자, 여기에 적어놓은 이런 사실들이 있죠. 뭐 정상관계 사실. 우리 정상관계 사실을 참작해서 형의 양을 정하는 거잖아요. 이 정상관계 사실, 그리고 우리 소송법에서 요구하는 사실도 있습니다. 우리 뭐 친고죄 같은 경우에는 고소가 있어야 된다. 또 우리 자백이란 증거는 임의성이 있어야만 증거능력이 인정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내용들. 자, 이런 뭐 사실들은요. 자, 이 앞에 이 동그라미 안에 있는 이 사실과 비교해 봤을 때는 좀 덜 중요하다라고 봐도 되겠죠. 이 둘을 비교해 놓고 본다면. 그래서 이런 사실들을 법관이 인정할 때는 자유로운 증거를 가지고 사실을 인정해도 되게끔 돼 있거든요. 이 자유로운 증거라는 것이 뭐냐면은 자유로운 증거라는 것이 바로 이거예요, 여러분. 자유로운 증거라는 것은 이렇게 증거능력이라고 했죠. 이 증거능력이 없어도 되고요. 법이 정한 조사방법에 의하지 않아도 되는 이런 증거를 자, 자유로운 증거라고 하는 거고요. 자유로운 증거를 하는 거고요. 자, 반대로 엄격한 증거라는 것은 뭐냐면 엄격한 증거라는 것은 증거능력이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법이 정한 조사방법을 거쳐서 나온 바로 이 증거를 엄격한 증거라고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자, 이건 그래서 여기 자, 여기 법관이 인정하는 사실은 다양하게 많은 사실이 있다는 거죠. 어떤 사실은 이렇게 증거능력이 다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법이 정한 조사 방법을 거쳐서 나온 바로 이 엄격한 증거를 가지고서 증명력 판단을, 증거가치 판단을 법관이 자유롭게 해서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증명이라면 사실을 인정하는 그런 주요한 사실도 있고요. 그 다음, 자, 여기 이 법관이 말이죠. 자, 이 법관이 자, 덜 중요한 사실, 주요 사실 아닌 사실은 그리고 증거능력이죠. 이 증거능력이 없어도 돼요. 법이 정한 조사 방법에 의하지 않은 자, 이런 뭐 어떤 증거 있죠. 이것을 자유로운 증거를 하거든요. 자유로운 증거를 가지고 증명력 판단을, 증가치 판단을 자유롭게 해서 합리적 의심이 없는 정도 증명 확신하면 사실을 인정해도 되는 것이거든요. 자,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살펴볼 겁니다. 이번 주에 공부할 증거법 내용들은 자, 이런 내용들을 공부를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우리 강의 시간에 즐겁게 만나서 하나하나, 지금은 되게 어렵게 느껴지지만 또 하나하나 여러분들과 공부하다 보면은 쉽게 다 이해가 될 거니까요. 네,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자, 강의 시간에 만나도록 하죠. 자, 안녕.